안녕하십니까. 이병기 선교사입니다. 조종사출신 선교사가 전하는 예수님 이야기 11월 네 번째 주일 말씀입니다. 오늘 말씀 나눌 내용의 제목은 찬양대를 앞세워 전쟁에서 승리한 왕, 이렇게 정했고요. 성경 말씀은 역대하 20장 22절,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지금으로부터 2900년 전에 이스라엘 여호사밧 왕이 전투에 나갈 군대의 맨 앞에 찬양대를 배치해서 찬양하면서 적진으로 진군만 했는데 하나님이 친히 적들을 다 무찔러 주셨다는 내용입니다. 이스라엘은 솔로몬 왕 이후에 남과 북으로 나라가 나누어지는데요. 북쪽은 이스라엘, 남쪽은 유다라고 부릅니다. 우리는 보통 구분하기 쉽도록 북이스라엘 그리고 남유다 이렇게 부릅니다. 북이스라엘은 대체로 악한 왕들이 통치하게 되고 백성들의 우상숭배와 죄악으로 인해서 200년 만에 금방 멸망합니다. 남유다는 대체로 선한 왕들이 통치했기 때문에 북이스라엘이 멸망하고도 150년을 더 버티다가 멸망하는데요. 참고로 하나님이 이스라엘의 역사를 성경을 통해 기록하게 하고 우리가 읽을 수 있게 하신 것은 그들의 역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이해할 수 있고요. 우리가 어떻게 살아야 축복을 받고 어떻게 살면 망한다는 것을 가르쳐 주시기 위함이라고 생각하면 좋습니다. 오늘 이야기의 주인공인 여호사밧 왕은 남유다의 네 번째 왕이고요. 여호사밧은 즉위하자 국방을 튼튼히 하고 나라 안에 남아있던 우상의 모든 잔재를 제거했습니다. 그가 전심으로 여호와의 길을 걸어 산당들과 아세라 목상들도 유다에서 제거하였더라. 자, 그리고 제사장들과 방백들로 하여금 백성들에게 성경을 가르치도록 명령합니다. 자, 그렇게 하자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심에, 자, 뿐만 아니라 이웃 나라에서 조공이 들어오기 시작합니다. 블레셋 사람들 중에서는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조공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짐승떼 곧 숫양 7,700마리와 숫염소 7,700마리를 드렸더라. 이렇게 왕과 백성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고 우상을 멀리하자 하나님 은혜로 그냥 나라가 잘 됩니다. 자, 그런데 나라가 잘 되기 시작하자 더 잘해보려고 인간적인 장꾀를 쓰게 되는데요. 오버합니다.
즉 여호사밧은 나누어진 형제나라 북이스라엘과 힘을 합쳐서 외세의 침략으로부터 나라를 지키자라는 나름 기특한 생각을 갖게 되는데요. 지금 우리나라에도 그런 사람들이 있죠. 북한과 손잡고 우리 민족끼리 잘해보자라고 합니다. 그거 대단히 위험한 생각입니다. 아무튼 여호사밧은 우리 민족끼리 잘해보자는 생각으로 이스라엘 왕의 지방과 통혼하게 되는데요. 근데 당시 북이스라엘 왕은 아합이었고 부인은 유명한 이세벨이라는 아주 고약한 여인이었습니다. 이세벨은 극렬한 바알 숭배자로서 모든 북이스라엘 백성들이 바알을 섬기도록 했고요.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선지자는 발견되는 즉시 죽이기 시작했습니다. 신구약 성경을 통틀어서 가장 사악한 여성을 뽑으라고 하면은 바로 이 이세벨입니다. 여러분도 기억할 만한 에피소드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한 번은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이 바알 우상을 지극정성으로 섬기고 있을 때였는데요. 그들 우상 숭배와 악행이 너무 심해서 하나님이 비를 내리지 못하게 했습니다. 그렇게 3년 가뭄이 지속되어서 백성들이 매우 고통받고 있을 때 유명한 엘리야 선지자가 등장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자기와 바알을 섬기는 바알 제사장 450명과의 영적 대결을 제안해서 갈멜산에서 예배 대결을 하게 됩니다. 바알 제사장 450명이 같이 힘을 모아서 예배하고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야는 혼자 예배합니다. 그때 예배의 응답이 내려오는 쪽이 승리하는 것으로 정하고요. 당연하게도 450명의 바알 선지자가 하루 종일 아무리 자기들의 신을 불러도 응답이 없었습니다. 그러자 엘리야 선지자가 단 한 번 이렇게 하나님을 부릅니다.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여, 주께서 이스라엘 중에서 하나님이신 것과 내가 주의 종인 것과 내가 주의 말씀대로 이 모든 일을 행하는 것을 오늘 알게 하옵소서. 여호와여, 내게 응답하소서. 내게 응답하소서. 그러자 하늘에서 불이 떨어져서 제단 위에 번제물과 나무와 돌과 흙까지 모두 태워버립니다. 그렇게 영적 대결에서 엘리야가 멋지게 승리하고 그 자리에서 바알 선지자는 다 죽임을 당하고 3년 가뭄이 끝나고 장대비를 내리게 했습니다. 얼마나 대단합니까? 온 나라에 경사가 났습니다. 그런데 그때 악한 왕비 이세벨이 격노합니다. 그놈을 당장 잡아들여라. 자, 이 소식을 듣고 엘리야 선지자가 두려움에 떨면서 도망가기 시작하는데요. 도망가다가 도망가다가 지쳐서 자기 자신은 광야로 들어가 하루길쯤 가서 한 로뎀나무 아래에 앉아서 자기가 죽기를 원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넉넉하오니 지금 내 생명을 거두시옵소서. 나는 내 조상들보다 낫지 못하니이다 하고, 하나님, 제가 무서워 죽겠습니다. 차라리 저를 죽여주시옵소서. 이렇게 기도하고 있었습니다. 이게 위대한 선지자 엘리야마저 두려움에 떨게 한 바로 그 악한 여자가 이세벨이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그 악한 여자의 딸을 여호사밧이 자기 며느리로 데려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그렇게도 하나님께 신실하던 여호사밧이 자기 아들 여호람을 우상숭배에 전념하는 가문 북이스라엘의 아합과 이세벨의 딸 아달랴와 결혼시킨 겁니다. 나중에 이세벨의 딸 아달랴도 악독하기로는 자기 엄마와 막상막하가 되는데요. 성경 역사에서 이세벨과 아달랴 모녀는 악독한 것으로 매우 유명합니다. 하나님이 오래전에 출애굽 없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율법 중에 하나가 바로 그 지역의 여인들을 아내로 또 며느리로 맞아들이지 말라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그들의 우상숭배가 여인을 통해서 가정에 들어와서 결국 온 집안이, 온 나라가 우상숭배에 빠질 위험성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들과 혼인하지도 말지니 내 딸을 그들의 아들에게 주지 말 것이요 그들의 딸도 내 며느리로 삼지 말 것은 그가 내 아들을 유혹하여 그가 여호와를 떠나고 다른 신들을 섬기게 함으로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진노하사 갑자기 너희를 멸하실 것임이니라. 지금 우리 현대 크리스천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수님을 믿지 않는 여인과 결혼하면 대부분 남자들은 교회에 떠나게 됩니다. 요즘 제 주변에도 예수님 믿는 참 좋은 청년들 여러 명이 예수님을 믿지 않는 여성들과 결혼하겠다고 합니다. 참 안타깝습니다. 이야기 계속 진행하겠습니다. 어느 날 북이스라엘의 아합 왕은 사돈 관계가 된 남유다의 여호사밧 왕에게 함께 길르앗 라못을 치러 가자고 제안을 합니다. 그리고 여호사밧은 흔쾌히 그 제안을 수락하는데요. 그런데 그 전쟁에 나가기 앞서서 여호사밧은 북이스라엘 아합 왕에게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들을 불러서 하나님의 뜻을 한번 물어보게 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이에 선지자 400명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길르앗 라못에 가서 싸우랴 말랴 하니 그들이 이르되 올라가소서 하나님이 그 성읍을 왕의 손에 붙이시리이다 하더라. 400명의 선지자들이 거짓을 예언하고 있었습니다. 여호사밧이 다른 선지자는 더 없냐고 물었고 아합 왕은 한 명 더 있는데 그자는 매번 자기에게 나쁘게만 예언하기로 미워해서 안 불렀다고 대답했고, 여호사밧은 그래도 한번 불러서 물어보자고 권유해서 부르지 않았던 다른 선지자를 부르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미가야 선지자가 불려옵니다. 아합 왕이 질문합니다. 우리가 길르앗 라못으로 치러 갈까 말까? 그가 미가야가 이르되 내가 보니 온 이스라엘이 목자 없는 양같이 산에 흩어졌는데 여호와의 말씀이 이 무리가 주인이 없으니 각각 평안히 자기들의 집으로 돌아갈 것이니라 하셨나이다 하는지라. 즉 왕은 그 전쟁에서 죽을 거고 군사들은 무사히 자기들 집으로 돌아갈 것이라는 예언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서 이어서 미가야는 하나님의 하늘 보좌에서 일어났던 일을 이렇게 들려줍니다. 내가 보니 여호와께서 그의 보좌에 앉으셨고 하늘의 만군이 그의 좌우편에 모시고 섰는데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누가 이스라엘 왕 아합을 깨어 그에게 길르앗 라못에 올라가서 죽게 할까 하시니 하나는 이렇게 하겠다 하고 하나는 저렇게 하겠다 하였는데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자기의 참모들에게 누가 그 악독한 아합 왕을 죽게 하겠느냐 물었고 참모 중에 하나가 자기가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서 선지자들이 거짓 예언을 통해 아합 왕을 죽게 하겠다고 했고 그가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서 400명의 선지자가 거짓을 예언하도록 했다는 겁니다. 그러자 거짓 선지자 중 하나가 미가야의 뺨을 치며 분노하고 아합 왕은 미가야를 감옥에 가둬버립니다. 자, 그렇게 해서 남유다의 여호사밧과 북이스라엘 아합은 길르앗 라못으로 쳐들어갔는데 그 전투에서 미가야 선지자의 예언대로 아합 왕이 전사하고 군사들은 뿔뿔이 흩어져서 자기 집으로 도망갑니다. 남유다 여호사밧도 겨우 목숨을 건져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는데요. 돌아오는 여호사밧에게 예루살렘에서 마중 나온 하나님의 선지자 예후가 하나님 말씀을 이렇게 대언합니다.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이어지는 예후의 예언은 여호사밧이 그래도 하나님을 잘 섬겼기 때문에 그 점은 하나님이 충분히 참작해 주신다는 말씀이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책망을 들은 여호사밧은 다시 하나님 말씀대로 살기 위해 노력하는데요. 백성들이 하나님께 돌아오도록 독려하고 공정한 사법체계를 확립하고 억울한 사람이 발생하지 않도록 열심을 다해 나라를 다스립니다. 자, 그러다가 어느 날 주변 여러 나라가 연합한 엄청난 대군이 유다를 향해 공격을 해오게 됩니다. 여호사밧이 두려워하여 여호와께로 낮을 향하여 간구하고 온 유다 백성에게 금식하라 공포하며 유다 사람이 여호와께 도우심을 구하려 하여 유다 모든 성읍에서 모여와서 여호와께 간구하더라. 자, 그리고 여호사밧 왕이 성전 마당에서 백성들을 대표해서 기도합니다. 그 기도문이 매우 감동되는 기도문인데요. 시간 관계상 제가 조금 압축해서 소개하겠습니다. 하나님, 주는 하늘의 하나님이시오 세상 모든 나라를 다스리는 분 아닙니까? 전에 하나님께서 이 땅 주민을 쫓아내시고 그 땅을 우리에게 주셔서 우리가 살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조상들이 이곳에 살다가 우리 조상 솔로몬이 이 성전을 건축하고 예배드릴 때 주께서 말씀하시기를 만일 재앙이나 난리나 적의 공격이 임하여 여기 이 성전에서 주께 구하고 부르짖은즉 주께서 들으시고 구원하시리라 말씀하셨나이다. 주여, 이제 우리가 이 성전에서 주께서 말씀하신 대로 구하고 부르짖나니 우리를 도와주시옵소서. 지금 우리를 공격해오는 저 연합군을 우리가 대적할 능력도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고 오직 주만 바라보고 있나이다. 주여 도와주시옵소서. 그때 하나님이 회중 가운데 한 사람을 통해서 바로 응답이 오게 됩니다. 여호와의 영이 회중 가운데에서 레위 사람 야시엘에게 임하였으니 그는 아삽 자손 맛다냐의 현손이요 여히엘의 증손이요 브나야의 손자요 스가랴의 아들이더라. 자, 성경에서 이렇게 누구의 현손이고 누구의 증손이고 복잡하게 소개하는 이유는 이 이야기가 꾸며낸 이야기가 아니고 역사적인 사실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아무튼 회중 가운데 있던 야시엘에게 성령님이 임했습니다.
야하시엘이 이르되 온 유다와 예루살렘 주민과 여호사밧 왕이여 들을지어다. 여호와께서 이같이 너희에게 말씀하시기를 너희는 이 큰 무리로 말미암아 두려워하거나 놀라지 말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이 전쟁은 너희에게 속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라. 매우 유명한 성경 구절입니다. 암송하시기 바라고요. 이어서 하나님은 구체적인 작전 지시를 명령하십니다. 내일 너희는 그들에게로 내려가라. 그들이 시스고개로 올라올 때 너희가 골짜기 어귀 여루엘 들 앞에서 그들을 만나려니와. 즉 너희는 적들을 향해 내려가라. 그러면 너희가 적들을 여루엘 들에서 그들을 만나게 될 건데, 이어진 하나님 말씀은 이 전쟁에서 너희가 싸울 것이 없나니 대열을 이루고 서서 너희와 함께한 여호와가 구원하는 것을 보라. 유다와 예루살렘아, 너희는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고 내일 그들을 맞서 나가라. 여호와가 너희와 함께하리라 하셨느니라 하매. 자, 하나님 말씀은 걱정하지 말고 대열을 만들어 그냥 전진하라는 겁니다. 왕과 백성들이 모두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고 찬양대가 하나님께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자, 지금으로부터 2900년 전에 찬양대가 있었다고 성경이 기록하고 있습니다. 신기하죠? 그리고는 다음 날의 전투 장면을 이렇게 기록합니다. 백성과 더불어 의논하고 노래하는 자들을 택하여 거룩한 예복을 입히고 군대 앞에서 행진하며 여호와를 찬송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께 감사하세 그의 인자하심이 영원하도다 하게 하였더니, 이 성경 구절은 지금으로부터 2900년 전의 장면이라고는 믿어지지가 않습니다. 절대 권력을 가진 왕이 백성과 의논해서 성가대를 조직합니다. 선발된 성가대원들에게 특별한 성가대 복장을 입히고 군대 대열의 맨 앞에서 찬송하며 행군하게 합니다. 특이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이고요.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자, 군대의 찬양대가 찬양을 시작하자 하나님의 복병이 적들을 향해 공격을 시작하는데요. 여기서 하나님의 복병에 대해서 여러 가지 학설이 존재하고요. 대체로 이렇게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군대, 즉 천사들로 구성된 하나님의 군대가 내려와서 모압과 암몬과 세일 주민들 간에 서로 간에 전투를 하도록 유도했을 것으로 생각합니다.
아무튼 적들이 자기들끼리 싸워 전멸했습니다. 유다 사람이 들 망대에 이르러 그 무리를 본즉 땅에 엎드린 시체들 뿐이요 한 사람도 피한 자가 없는지라. 자, 여호사밧 왕과 백성들이 가서 그들이 남긴 재물, 의복, 보물들이 너무 많아서 탈취해 오는 데만 사흘이나 걸렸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고 주제별로 조금 더 살펴보겠습니다. 첫 번째 주제는 우리가 예수님만 믿고 섬기고 그리고 선하게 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축복하신다는 겁니다. 여호사밧 왕이 우상을 폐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자기 땅에 임하도록 하자 여호와께서 유다 사방의 모든 나라에 두려움을 주사 여호사밧과 싸우지 못하게 하시매 블레셋 사람들 중에서는 여호사밧에게 예물을 드리며 은으로 종옥을 바쳤고 아라비아 사람들도 짐승떼 곧 숫양 7,700마리와 수염소 7,700마리를 드렸더라. 하나님이 우주를 다스리시는 기본 통치 철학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복음의 기본 원리로 생각해야 합니다. 예수님을 정직하게 잘 섬기면 잘 되는 것이 정상입니다. 두 번째 주제는 악독한 자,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를 가까이 하면 좋지 않습니다. 여호사밧 왕이 우상 섬기고 악행을 일삼는 북이스라엘 왕을 도와서 전쟁하다가 패하여 자기 나라로 도망했을 때 맞이하던 선지자의 대언입니다. 하나니의 아들 선견자 예후가 나가서 여호사밧 왕을 맞아 이르되 왕이 악한 자를 돕고 여호와를 미워하는 자들을 사랑하는 것이 옳으니이까. 그러므로 여호와께로부터 진노하심이 왕에게 임하리이다. 자, 세 번째 주제는 목사나 장로나 기도 많이 하는 은사자라는 분들을 반드시 분별해야 합니다. 그들 중에도 거짓을 말하는 분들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오늘 미가야 선지자가 하나님의 천상회의를 참관했을 때 들었던 한 천사의 말입니다. 한 영이 나와서 여호와 앞에 서서 말하되 내가 그를 꾀겠나이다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어떻게 하겠느냐 하시니 그가 이르되 내가 나가서 거짓말하는 영이 되어 그의 모든 선지자들의 입에 있겠나이다 하니 영적 세계에서 들려오는 거짓말이 분명히 존재한다는 겁니다. 주로 무당들이 이런 거짓 예언을 받게 됩니다. 무당들이 받는 예언은 보통 한두 가지 맛보기로 신기하게 맞는 예언을 하다가 결정적인 문제에서 틀린 해답을 가져오게 됩니다. 결국은 패가 망신합니다. 무당에게 가시면 절대 안 됩니다.
네 번째 주제는 찬양은 영적인 능력이 나타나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여호사밧 군대는 병력도 부족했고 무기도 변변찮았지만 찬양대를 앞장세워 찬양하면서 진군하자 하나님의 복병이 활동을 개시하게 된 겁니다. 그 노래와 찬송이 시작될 때 여호와께서 복병을 두어 유다를 치러 온 암몬 자손과 모압과 세일산 주민들을 치게 하심으로 그들이 패하였으니 곧 암몬과 모압 자손이 일어나 세일산 주민들을 쳐서 진멸하고 세일 주민들을 멸한 후에는 그들이 서로 쳐 죽였더라. 찬양과 관련한 에피소드 하나 소개하겠습니다. 제가 한창 성령 충만해서 시간만 있으면 성경 읽고 찬양하고 복음 전하던 때가 있었습니다. 근데 사실 성령 충만해도 외롭고 쓸쓸한 마음이 들기도 합니다. 저를 만나는 거의 모든 사람이 저를 부담스러워했습니다. 성령 충만한 사람은 원래가 주변 사람들로부터 외면당합니다. 입만 열면은 성경, 하나님, 예수님, 성령님, 회개, 섬김, 희생, 봉사, 절제, 겸손 이러니 이런 것들을 좋아하는 분이 어디 있겠습니까? 혹시 여러분 중에 성령 충만한 분이 계시다면 사람들에게 칭찬이나 인정을 절대로 기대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주변 사람들이 싫어하는 것이 매우 매우 정상입니다. 하나님은 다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 바라보시고 <clears throat> 성령 충만한 여러분은 계속해서 앞으로 전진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무튼 그때 제가 너무 외롭고 힘들어서 다시 평범한 보통 삶으로 돌아가고 싶었습니다. 국제선 기장으로 매번 낯선 도시로 날아가서 얼마든지 즐기면서 인생을 enjoy할 수 있었거든요. 그때 한 외국인 미국 교회 장로를 만났는데 그분은 제가 조종사라는 것을 전혀 모르는 상태였고요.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을 저에게 전해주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당신이 구름 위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을 너무 기뻐하신다, 이런 말씀이었습니다. 자, 그 당시에 우리가 장거리 비행을 나가면은 기장, 부기장, 기장, 부기장 두 팀이 교대로 비행합니다. 기장은 근무 교대 후에 쉬는 시간에 객실 일정석에서 쉬어도 되지만 조종실 바로 뒤에 조그만 침실이 준비되어 있었기 때문에 저는 그 침실에 들어가서 찬송하고 기도를 하곤 했었습니다.
제 생각으로는 하늘에 계신 하나님과의 직선거리가 가장 짧은 위치에서 제가 부르는 찬송과 기도는 분명히 효과가 있을 것이라고 생각하면서요. 조크입니다. 아무튼 그 미국 장로가 전해주는 하나님의 말씀은 저를 엄청나게 감격시켰습니다. 제 생각에는 구름 위에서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사람은 80억 세계 인구 중에서 저뿐이라고 생각했었습니다. 그 외국인 미국 교회 장로가 전해주는 하나님 말씀은 하나님이 제 찬양을 듣고 계셨다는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말씀 정리합니다. 오늘은 남유다 여호사밧 왕의 이야기를 전해드렸습니다. 첫 번째, 우리가 예수님만을 믿고 섬기고 그리고 선하게 살면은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를 축복하십니다. 두 번째, 우리가 악독한 자, 하나님이 미워하는 자를 가까이 하면 절대 안 됩니다. 세 번째, 목사나 장로나 기도 많이 하는 은사자들이라는 분들을 반드시 분별해야 합니다. 네 번째, 찬양은 영적인 능력이 나타나는 한 가지 방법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많은 주제를 전해드렸지만은 기억했으면 하는 한 가지를 꼽으라고 하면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섬기고 그리고 예수님 말씀대로 선하게 살면은 하나님이 우리를 분명히 축복하십니다. 이것이 복음의 기본 원리입니다. 할렐루야. 사랑과 은혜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가 나누었던 여호사밧 왕의 이야기를 통해서 여러 가지 교훈 주신 것 감사합니다. 특별히 예수님 믿고 잘 섬기며 하나님께서 우리를 잘 살게 해주신다는 말씀 믿고 싶습니다. 우리 중에 하나님의 도움이 절실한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한치 틀림없다는 것을 간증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은혜를 내려 주시옵소서. 건강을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잃어버린 재물 되찾게 해 주시옵소서. 빼앗겼던 명예를 회복하게 해 주시옵소서. 지금은 우리 구주 예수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동 감화 교통하심이 오늘 예배에 참석한 우리 모두에게 또 우리들의 가정과 일터와 섬기는 교회 위에 지금부터 영원토록 함께해 주셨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예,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다음 주에 뵙겠습니다.